유럽의 그 지금 이 경험에서 배워가지고 우리의 통일에 이바지 되는 그런 길을 찾아야겠다. 그렇게 했는데, 제 결론으로는 우리는 이 독일의 예에 비추어 보더라도 절대로 이 흡수 통일, 이것은 피한다. 그래서 지금 독일을 가서 보더라도 독일같이 그 막강한 경제력, 그리고 독일의 인구 비례는 서독과 동독이 4대1 아닙니까? 우리는 북한하고 2대1인데, 그런 막강한 경제력을 네 사람이 한 사람 말하자면 지탱하는 이런 여건에서도 지금 독일이 저렇게 휘청거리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지금 이제 정신적 갈등, 이것이 양쪽이 굉장히 차이가 있고, 서독 사람들은 동독 사람 때문에 우리는 이 과중한 부담을 안고 지금 이렇게 경제가 어렵게 됐다 이런 생각하고 있고, 동독 사람들은 지금까지 그쪽은 잘 먹고 잘 살아놓고 고생한 우리들에 대해서 2등 시민 대접을 한다. 이런 그 서로 뭐 여러 가지 있고, 또 가장 자유 하나만 가지고도 그 개념이 다릅니다. 서독 사람은 자유라고 하면 내 일은 내가 자유롭게 한 대신에 책임도 내가 진다. 이건데 동독에는 자유란 개념이 없습니다. 동독 사람들은. 응? 그저 정부가 배당한 자리에 가서 일하면 됐고, 또 이 자식들 학교는 정부 지정한 대로 보내고, 집은 할당된 대로 가서 살고, 그 모든 것이 정부 하라는 대로 하면 됐지, 거기에서 내가 선택할 일이 없었기 때문에 책임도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생각한 자유란 것은 과거같이 억압 안 받는 게 자유지 무슨 책임까지 져야 하냐. 이제 이것이 그런데 이런 문제들을 볼 때 동서독까지 40년 이상 동안 그렇게 접촉을 하고도 실제 딱 부딪히니까 그렇게 이 정신적 이 갈등이 큰데, 우리 같이 근 50년 동안 적대와 단절에 있었던 우리들이 얼마나 하겠냐. 이래서 심지어 서독, 동독, 옛날 동독의 어떤 그 주의 장관 같은 사람은 이 말의 개념부터 서로 정하고 통일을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. 이런 말까지 한 일을 들었는데, 이래서 우리는 절대로 이 독일의 경험에 비추어더라도 흡수통합을 서두르면 안 되고, 또 우리가 흡수통합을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북한의 이 강경 세력한테 군사 도발을 모험을 할 수 있는 구실을 주고 온건 세력들 입지를 약화시키기 때문에 평화 통일에도 절대로 지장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어느 의미에서나 이 흡수 통일의 정책은 우리가 가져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이 제가 이제 첫 번째 판단이고, 그런 의미에서 제가 20년 이상 주장해오던 3단계 통일 방안, 이 안이 가장 바람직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이런 그 가운데서 저는 앞으로 통일 문제에 대해서 나름대로 좀 기여를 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